Guten Tag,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일 사람들이 자주 쓰는 한마디 정유진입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 재밌게 놀아. 독일어로 하면 viel Spaß, viel Spaß. 자, 여러분 이 표현은 우리가 언제 쓸 수 있냐면요. 친구들이 나 빼고 어디를 가요. 놀이동산을 가요. 재밌게 여행을 떠나요. 나는 못 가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재밌게 놀다 와. Viel Spaß. 안타까운 건 뿐만 아니라 좋은 일 있을 때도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생일 파티 하러 가는데 나는 초대 안 받았어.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러면 재밌게 놀다 와. Viel Spaß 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Viel Spaß는 항상 재밌게 놀아. 좋은 시간 돼 이라고 하고 싶으실 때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단어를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Viel은 많은 이란 뜻이고요. Spaß는 재미인데요. 합치면 재밌게 놀아, viel Spaß. 이렇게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문장이에요. 자, 그럼 우리 발음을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여기에서 강조가 별로 없어요. Viel Spaß 이렇게 바로 이렇게 원톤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Viel Spaß, viel Spaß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표현은 재밌게 놀아 이었는데요. 독일어로 하면 viel Spaß 였습니다. Viel Spaß. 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Macht's gut!